자, 안녕하세요. 화염의 자손입니다. 자, 여러분을 구원하러 왔습니다. 자, 화염의 자손 믿으세요. 예수천국 불신지옥. 자, 어디 있습니까? 자, 어디? 저 빨간데? 응? 왜 빨갈까? 저 왜 빨개? 어? 누구야? 자, 하느님의 자손이 왔습니다. 자, 이거 뭘까? 바퀴벌레? 응? 자, 하느님 믿으세요. 죽었다 진짜. 하느님. 자, 하느님 믿으세요. 천국 갑니다. 안 그러면 지옥 가요. 오케이? 오, 잠깐만.